오, 뭐야? 우와, 뭘 모아? 뭔가 힘을 모아. 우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그거 아니냐? 진심 펀치 이거? 자, 오늘 해볼 게임 로블록스. 어, 이거 뭐냐 이거? 로블록스 럭키블럭이고요. 이제 생방송에도 예고를 했다시피 완전 백 퍼센트 운빨 플러스 현질빨로 진행되는 이 게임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옛날에 제가 이 럭키블럭 게임을 했었어요. 그 내가 유튜브를 안 할 시절에 했단 말이야. 근데 그때는 내 기억상으로 재밌었던 것 같아. 어, 문제가 이게 만겜 패치가 됐어요. 네. 원래 이 까만색이 없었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이거를 현질 없이도 일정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준 건데, 이게 솔직히 만겜 패치인 이유가, 야, 솔직히 가운데 권력 잡잖아? 그럼 애들 다 썰어 그냥. 오늘은 이거를 지르기는 솔직히 너무 빡세. 얘들아, 팔백 로벅스 얼마냐? 어, 팔백 로벅스가 만원이라고? 라떼는 말이야, 어, 제가 또 꼰대 한번 키도록 하겠습니다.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거 없어서, 어, 어디 이런 레인보우 삐까반짝 말이야, 어, 이런 움직이는 빠까반짝 뿌숑빠숑한 거 말이야, 어, 이것들이 말이야, 이런 것만 추가라고 말이야. 네, 라떼는 이런 거 없었어요. 네, 라떼는 말이야, 어, 딱 요거까지밖에 없었어, 딱. 어, 진짜로. 님들이 요즘에 알고 있는 럭키블럭이랑 달라요. 나 때는. 나 때는 저런 것도 없었고 말이야, 어? 이런 것도 없었고 말이야, 어? 어? 내가 로벅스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 이거를 질러야겠지. 그치? 나는 뭐다? 투구다. 요거는 빡세요. 이거 절대 못 사, 나는. 어. 내가 이거 컨텐츠 하나 찍자고 팔백 로벅스 질를 수가 없어. 내가 진짜 돈 잘 버는 유튜버면 모르겠는데, 어, 나 그지예요. 네. 이 사백 로벅스 차라리 그래 이것만 해도 감지덕지야. 어. 아, 돈이 모자라구나. 어, 나는 참 행복한 흑우야. 어, 카드가 어디 있더라? <laughs> 어, 어, 카드가 어디 있더라? <laughs> 네, 충전을 했고요. 어차피 나중에 또 쓸 것 같으니까는. 어. 하얀색 검 Q스킬 눌러보라고. 스킬이라고? 어, 진짜? 야, 망게임! 야, 템빨! 와, 쩔어! 와, 메테오, 나는 메테오, 나는 저바퀴 메테오. 야. 난 어차피 템을 다 먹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와도 할 수 있는 건 없단다. 네, 인성 빠았다고요? 알고 있어요. 스킬 같은 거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혹시 스킬 키 다른 거 아는 사람? 어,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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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야! 네, 돌격! 오케이, 좋았어. 이거 약간 메이플 스토리 대사치잖아! 아니, 파워레인저 변신하는데 때리는 놈 저거. 아니야, 괜찮아. 나한테는 뭐다? 현질이 있다. 자, 무지개 Q스킬 눌러보라고. 오, 뭐야? 우와, 뭘 모아? 뭔가 힘을 모아. 우와, <laughs> 잠깐만. 야, 이거 그거 아니냐? 진심 펀치 이거? 우와, 쩔어. 아, 얘들아, 자꾸 뭘 사냐. 그만해라 좀. 어? 날 죽이겠다고 그렇게 사면 어떡해, 얘들아. 이거 glitch 내 거니까는 어, 먹을 생각 하지 마. 어, 먹지 마.
야, 뭐야? 눈뽕. 야, 눈뽕 뭐야? 잠깐만, 안 보여. 야, 얘네 무기가, 야, 거대 meteor 나는 서바키 meteor야. 얘네 무슨 벌써부터 이런 사기템을 가지고 있어? 얘네 뭐야? 와, 이거 뭐야? 야, 쩐다. 이런 무기 어디서 얻어? 뭐야? 어, 얘들아, 나 이거 glitch 좀 먹어보면 안 될까? 어. 죽어라. 오케이, 또 컷. 이리 와. 오케이, 컷. 내가 이 구역의 여포다, 이 자식들아. 일로와. 내가 이 구역의 여포다. 내가 이 구역의 여포다, 이 자식. 이글이글. 오케이. 타. 가자. 야, 이거 왜 비정상적이야 이거. 잠깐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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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독수리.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독수리 정신 차려. 너 날아야 돼. 독수리 날 수 있어요. 독수리는 날 수 있다고. 날아 좀 제발. 제발 날아. 야, 왜 못 날아? 야, 잠깐, 나 이거 뺄래. 오케이, 날았다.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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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나 저거 glitch 박스 한 번만 먹어보면 안 되겠니 얘들아? 검은색 먹어보고 싶은데? 스치는 순간 예수님 곁으로 말이야. 어? 아니야, 나 이거 안 탈래. 나 이거 안 탈래. 나 이거 안 탈 거야. 나 이것 때문에 죽었어. 아, 비켜 비켜. 안 탈 거야, 안 탈 거야. 독수리가 분해가 됐어. 어, 물약. 어, 뭐야? 쩔어. 오케이, 좋았어. 딱 데이자스들아. 내가 이 구역에 여포메타다 이것들아. 트리플 킬. 오케이. Quadra kill. 오케이, 딱 돼 이것들아. 야, 이거 좋은데? 야, 이거 물약 사기인데? 어, 뭐야, 이, 이 스킬 뭐야? 야, meteor 거대 meteor 난 내게 처박힌 meteor 별빛이 내려오지. 야, 이거 사기인데? 어, 뭐야? Glitch 박스 쩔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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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 집 어디야? 내 집 어디야? 여기 있다. 오케이, 일단 먹었어요. 자, 일단은 glitch 박스를 먹었는데요. 이거를 쓰면은 어떻게 나올까? 어, 뭐야? 이거 무한정으로 템 나오는 거야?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야, 그냥 이거 서버 최강이 되는 템이네? 뭐야 이거. 아니, 근데 나는 무슨 엄청나게 특별한 무기라도 줄 줄 알았는데 그런 건 딱히 없네요. 이건 뭐냐? 아, 이게 그거구나. 아, 이거. 아, 이거 괜찮다 이거. 오케이, 이것도 쓸게요.
쭈빼기.
오케이, 좋아요. 야, 이거 그냥 서버 최강인데 무슨. 어. 자, 영혼 흡수. 자, 그냥 이렇게 어. 조졌네 그냥. 그래, 서버 최강은 한순간의 꿈이었어. 어. 역시 서버 최강이 되려면은 첫 충전 삼천구백 원 해야 됐어.